안녕하세요, 파코씨입니다. 오늘 알아볼 레시피는 오향수육인데요. 원래 집에서 동파육 만들기를 도전해보다 이것저것 재료도 튀기고 삶고 데치고 다시 볶고 조리고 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 살짝 수육 스타일로 도전해본 동파육 스타일의 오향수육입니다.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동파육의 마이너 카피 버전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동파육과 비교해서 맛은 비슷한 대신 확실히 조리 시간이 짧은 게 정말 큰 장점인데요. 재료로 들어가는 오향분만 있으면 정말 편리하게 동파육 느낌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없으시다면 이렇게 팔각과 계피 그리고 생강가루 이용해서도 만드실 수 있고요. 저는 오늘 오향분 이용해서 오향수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는 아래 더보기와 오른쪽 자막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원래 동파육 만들 때는 껍질이 붙어있는 미박 삼겹을 쓰거나 혹은 오겹살 써서 껍질 부분을 바짝 튀겨서 조리하지만 오늘은 일반적인 수육용 삼겹살 사용할 거고요. 또 재료로 들어가는 노추간장 오백 밀리리터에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이 색깔 낼 때 굉장히 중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오향분과 노추간장은 가급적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없으시다면 간단하게 동파육 소스만 구매하셔도 만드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수육용 삼겹살은 통으로 된 두꺼운 고기로 준비해 주시고요. 삼겹살은 삶기 좋은 크기로 숭덩숭덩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르기 전에 살짝 만져봐서 안에 물렁뼈가 숨어있는 게 있다면 미리 제거해 주시는 게 나중에 드시기에 훨씬 편하고요. 수육 같이 삶을 재료는 다시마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없으시다면 그냥 삶아 주셔도 되고, 삼겹살 한 근 육백 그램 기준으로 생강 사십오 그램, 월계수잎 두세 장, 마늘 한 줌, 후추는 통후추알을 여러 개 넣어주시고요. 양파 작은 것 한 개와 대파 두 대는 냄비에 그냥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삼겹살 잘 깔아주시고 양파는 절반 썰어서 같이 넣어주신 후에 대파도 넣어주고 물은 팔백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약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고기가 살짝 익을 수 있을 정도만 삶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한번 튀길 거라 겉에 핏기가 가실 정도로만 삶아주시면 되고, 일반적인 수육 만들 때처럼 별도로 된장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수육 다 삶아지면 고기는 따로 건져서 물기는 살짝 제거해 주시고요. 나온 국물은 체에 한번 걸러서 불순물이 없도록 따로 냄비에 담아 준비해줍니다. 육수에 나중에 양념을 넣고 졸일 거라 육수는 버리시면 안 되고요. 이어서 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고 고기가 튀겨질 정도까지 가열해준 뒤에 물기를 살짝 제거한 수육 고기를 넣고 한번 바짝 튀겨주겠습니다. 이미 한번 삶은 고기이기 때문에 너무 푹 익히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겉에가 빠그락거리는 질감이 나올 때까지 튀겨주셔야 나중에 졸였을 때 맛있는 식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기 튀기실 때는 종이로 된 팬캡 사용하셔야 나중에 기름 마구 튀는 것 방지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이렇게 팬에 튀김 요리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잘려진 고기 조각 어차피 육면체이기 때문에 처음 튀기시고 나서 총 다섯 번 돌려주시는데 이렇게 살짝살짝 뒤집을 때만 종이캡 열어가지고 고기 여섯 면 골고루 튀겨질 수 있도록 잘 돌려주시면 되고요. 이 넘어질 것 같으면 옆에 고기에 받쳐주는 식으로 튀기시고 마지막 지방 부분 한 번 더 마무리하면 금방 수육튀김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튀기고 난 고기는 키친타월 등에 올려서 기름 미리 빼주시면 더 좋고요. 그럼 다음으로 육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팔백 밀리리터 넣었는데 이게 삶으면서 물이 좀 날아갈 수 있으니까 육수에 물을 보충해서 일 리터 정도 맞춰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스 재료 넣어주시는데요. 간장 이백 밀리리터, 설탕 삼 테이블스푼, 오향분 분말 이 점 오 테이블스푼, 노추간장 삼 테이블스푼, 팔각 스타아니스라고도 하는데 두 개 넣어주시는데 스타아니스는 오향분 넣으시면 특별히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소홍주가 있으면 좋지만 없으면은 그냥 맛술이나 청주 등 더 추가해주시면 충분하고요. 들어간 재료 잘 섞일 수 있도록 한번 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번 끓여주신 뒤에 기름 뺀 고기 넣고 약불에서 한 시간, 중불에서 삼십 분 정도 뭉근하게 삶아주면 물이 졸아듭니다. 물이 졸아들고 난 뒤에는 고기 윗부분까지 잘 잠길 수 있도록 다시 작은 냄비에 고기 옮겨 담아주시고 국물도 같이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마저 중불에서 삼십 분, 약불에서 한 시간 추가로 삶아주시고 하루 전에 미리 조리해놨다가 식히신 뒤에 냉장고에 넣고 다음날 꺼내서 한번 데워 드시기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저녁 메뉴 만들 때 시간이 부족하면 전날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고요. 고기가 거의 다 삶아졌을 때 청경채 살짝 데쳐서 준비해 주시는데 청경채는 데치고 나면 쪽빛이 더 올라오는데 이때까지 삶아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럼 준비된 고기는 꺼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청경채랑 같이 그릇에 데코해서 올려주신 뒤에 마지막에 고기 위에 같이 끓였던 국물 소스 한두 국자 쭉 둘러서 부어주시면 맛난 오향수육 완성입니다. 부들부들한 고기에 짭조름한 소스까지 정말 동파육 부럽지 않은 비주얼인데 동파육에 비해서 조리하는 방법은 간단하고 토탈 조리 시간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반 정도인데 대부분 재료 넣고 삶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아 정말 좋은 레시피입니다. 완전 퍼펙트한 레시피는 아니지만 그래도 수고와 시간을 조금 아끼면서 비슷한 맛으로 즐길 수 있고요. 특히 전날 미리 졸여놨다가 먹기 전에 데우면 되니까 집들이 메뉴로도 정말 좋은 메뉴입니다. 또 집에서 수육만 드시다가 이렇게 집에 있는 재료에 추가로 한두 가지 소스만 더 구매해서 만드실 수 있어서 더욱 편한 레시피고요. 특히 짭조름한 소스 맛 덕분에 밥이랑 먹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메인 반찬이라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도 오늘 저녁에는 평범한 수육 대신 오향수육 어떠신가요? 저녁 한 끼 정말 완벽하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